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님, 오늘은요, 출가자가 있죠?
예. 예, 예.
고기, 생선, 회 같은 거 내가 그거 먹는 것도 봤는데요.
예.
그거 먹어도 되는 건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미친놈들이지.
아, 그래요? 먹으면 절대 안 되나요?
먹으면 안 되는 거야. 내가 오늘은 그거의 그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예, 좋은 설법 부탁드립니다.
출가자 스님들이 고기 생선을 먹어도 되는가 안 되는가 늘 말이 많죠?
아, 진짜 궁금해요.
그게 점잖게 말하면 출가자가 계율을 파한 것이에요.
아,
거칠게 말하면 그놈은 쌍놈이야. 내가 볼 때. 모습 모양만 중이지 진짜가 아니고 가짜 짝퉁이지.
아,
신심이 모두 출가해야 하는데 머리 깎고 몸만 출가한 것이지. 그런 중 때문에 어문절 망신 꼴뚜기가 시킨다고 최고의 지성 스님들을 망신시키는 놈들이 그런 놈들이야. 계율을 안 지키고 막행막식하는 출가자들이고 세속생활을 하는 거지. 오늘은 출가자 스님이 고기 생선을 먹는가 못 먹는가를 가지고 남방불교 계율 사미 십계를 통해서 알아보고 경전에 나오는 붓다 말씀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계율의 사미 십계 중에 첫째, 목숨을 다하도록 중생을 죽이지 마라. 위로 부처님, 성인, 스님, 부모님으로부터 아래로는 날아다니고 기어다니는 보잘것없는 벌레에 이르기까지 목숨 있는 것을 내 손으로 죽이거나 남을 시켜 죽이거나 죽이는 것을 보고 좋아하지 말라. 물은 걸러 먹고 고양이를 기르지 말며 은혜를 베풀어 가난한 이를 구제하여 편안하게 살게 하며 죽이는 것을 보면 자비스러운 마음을 내라 했습니다. 둘째, 목숨을 다하도록 훔치지 마라. 귀중한 금과 은에서 바늘 한 개, 풀 한 줌까지도 주지 않는 것은 가지지 말라 했습니다. 상주물이거나 시주 것이나 관청의 것이나 대중의 물건을 빼앗거나 훔치거나 속여 가지거나 또는 세금을 속이고 찻삭을 안 내는 것은 모두 훔치는 것이다.
옛날에 어떤 사미는 대중들로 공양할 때 떡 2개를 훔쳤는데 지옥에 바로 떨어졌다고 했어요. 이렇게 무섭습니다. 차라리 손을 끊을지언정 옳지 못한 재물을 가지지 말라. 세 번째, 목숨을 다하도록 음행을 하지 마라. 마음에 있는 신도 오계는 사업만 못하게 하였거니와 집을 나온 출가자는 음행을 완전히 끊어야 하므로 세간에 있는 여자나 남자를 간음하면 안 되는 것이다. 세상 사람들은 음욕으로 인하여 몸도 망치고 집안도 망치거니와 세속을 벗어나 수도자가 되고서 어째 다시 음욕을 범할 것인가. 나고 죽는 근본은 음욕이니 음란하게 사는 것은 청결하게 죽는 것만 못한 것이구나. 네 번째, 목숨을 다하도록 거짓말을 하지 마라. 거짓말에는 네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첫째, 허망한 말이다. 옳은 것을 그르다 하고 그른 것을 옳다고 하며 본 것을 못 봤다고 하고 못 본 것을 봤다고 하여 진실하지 아니한 것이다. 둘째, 비단결 같은 말이다. 구수한 말을 늘어놓으며 정열을 간절하게 하소연하여 음욕을 이끌고 슬픈 정을 돋돋아 남의 마음을 방탕하게 하는 것이다. 셋째는 나쁜 말이다. 추악한 욕설로 사람을 꾸짖는 것을 말한다. 네 번째는 이간질하는 말이다. 이 사람에게는 저 사람 말을 하고 저 사람에게는 이 사람 말을 하여 두 사람 사이를 이간질하고 싸움을 붙이며 심지어 처음에는 칭찬하다가 나중에 비방하거나 면전에서는 좋다 하고 딴 데서는 그러다 하고 거짓 증언을 하는 것들은 모두 거짓말이다. 만일 범부가 성인의 자리를 깨달았다고 증득했다고 하는 것은 큰 거짓말이다. 그 죄는 극히 중요한 것이며 이 밖에 다른 이의 급한 재난을 구원하기 위하여 자비한 마음으로 방편을 써가지고 거짓말은 죄가 되지 않는다고 했어요. 옛날 어떤 사미가요, 늙은 비구의 경 읽는 소리를 비웃어 개 짖는 소리 같다고 했다가 이 늙은 비구는 아라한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미에게 곧 참회하게 하였으므로 겨우 지옥은 면했으나 그래도 개의 몸을 받았다고 그래요. 이와 같이 사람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입안에 도끼가 있어서 나쁜 말 한마디로 몸을 다치는 것이다. 그러므로 사미는 말을 조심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다섯째, 목숨을 다하도록 술을 마시지 말라. 술은 사람을 취하게 하는 독약이라고 그랬어요. 한 방울이라도 입에 대지 말 것이며 심지어 술 냄새 맡지도 말고 술집에 머무르는 지 말 것이며 다른 이에게 술을 권하지도 마라. 옛적에요, 어떤 신도는 술을 마시고 다른 계까지 범한 일이 있었는데 출가 승이 되어 술을 마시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라고 했어요. 술을 한번 마시는데 36가지 허물이 생기는데 어째 작은 죄가 되겠는가. 술을 즐기는 사람은 죽어서 오물지옥에 들어가며 날적마다 바보가 되고요, 지혜의 종자가 없어진다고 그랬어요. 차라리 구정물을 마실지언정 술을 마셔서는 안 된다. 담배가 빠진 것은요, 그때 당시 수입이 되지 않았어요. 담배 원산지는 미국이잖아요. 여섯째, 목숨을 다하도록 꽃다발을 쓰거나 향을 바르지 마라. 꽃다발과 화려한 옷과 여러 가지 폐물로 호사하거나 사양 등 향수를 쓰거나 분을 바르거나 세속 사람들도 청렴하고 결백하지 않는 일을 좋아하지 않는데 하물며 세속을 떠난 사람이 어찌 화려한 사치를 탐할 것인가. 수수하게 물든 누더기로 몸을 가리는 것이 마땅하다 했습니다. 일곱째, 목숨을 다하도록 노래하고 춤추는 짓을 하지 말고 악기를 쓰지 말라 그랬어요. 부처님께 공양하고 중생을 교화시키는 음악도 있지만 나고 죽는 일을 떠나기 위하여 세속을 버리고 출가한 사람들이 어째 공부를 하지 않고 노래와 춤을 배울 것인가. 옛날 어떤 신선은요, 여자들의 아름다운 목소리로 노래하는 것을 듣다가 그만 신족통을 잃어버렸다고 했어요. 구경만 해도 그러한데 하물며 제 몸으로 할 것인가. 장기나 바둑이나 윷놀고 노름하는 일도 하지 말아야 한다. 모두 도 닦는 마음을 어지럽히고 허물을 덮는 것들이기 때문이다.
여덟째, 높고 넓은 평상에 앉지 마라. 높고 넓은 평상에 앉으면 거만한 것이니 복을 감하고 죄를 부르게 되는 것이다. 비단으로 만든 휘장이나 이부자리 같은 것도 사용하지 말라. 풀로 자리를 만들고 나무 밑에서 수도를 해야 하는데 어찌 높고 넓은 평상과 좋은 자리에서 허망한 이 몸뚱이를 편안하게 할 것인가. 아홉 번째, 목숨을 다하도록 때가 아니면 먹지 말라고 했어요. 천신들은 청정하여 아침을 먹고 짐승들은 둔탁하여 오후에 먹고 귀신들은 밤에 먹는다. 부처님은 법은 여섯 갈래의 인을 끊는 중도이므로 정오에 먹는 것이다 했어요. 많이 먹으려 하지도 말고 맛있게 먹으려 하지도 마라. 오후에 먹지 않으면 여섯 가지의 복이 생겨난 것이다. 아귀들은 바리때 소리를 들으면 목구멍에서 불이 난다고 하는데 어찌 때 아닌 때 오후에 먹을 것인가 했어요. 열 번째, 금은 보물로 몸을 가리지 말라. 금은 보물은 탐심을 기르고 도를 방해함으로 손에 잡지도 말아야 할 것인데 어찌 출가인이 탐심을 낼 것인가? 사람들이 가난을 생각하고 항상 보시를 행할 것이며 돈을 벌려고 하지도 말고 모아두지도 말고 장사도 하지 말라고 할 것이며 보물로 장식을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비구 십계예요. 또 비구 개본 사바라이주가 있는데 이 사바라이주를 하면은 계율에서 스님에서 쫓겨납니다. 그것은 자자와 보살로 정하는 것이에요. 첫째, 음행하지 말라. 비굴에서 받은 개를 도를 바쳐 버리지 아니하고 파괴하면서 뉘우치지 아니하며 짐승에게도 라도 부정한 짓을 하면 이 비구는 쫓겨나는 것이라고 했어요. 함께 지낼 수 없다 했습니다. 둘째, 훔치지 말라. 비구로서 주지 않은 것을 훔치게 되면 이 비구는 쫓겨나는 죄를 지었으며 함께 지낼 수가 없다고 했어요. 셋째, 생명을 죽이지 말라. 비구로서 산 생명을 직접 죽이거나 칼을 주어 죽이게 하거나 칭찬하여 죽이게 하고 권하여 죽이게 하면 이 비구는 쫓겨나는 죄를 지었으니 함께 지낼 수가 없다 했어요. 넷째, 거짓말을 하지 마라. 비구로서 참으로 깨닫고 증득한 것이 없으면서 나는 깨닫고 증득했다고 거짓말하는 이 비구는 쫓겨나는 죄를 지었으니 함께 지낼 수가 없다 했습니다.
자, 그러면 초기 불교에서 법망경, 수타니파타, 율장에서 붓다가 금지한 거 5가지가 있어요. 여기에서 분명히 출가자는 고기, 육식, 생선, 알 종류를 먹지 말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 맘사, 육, 두 발 내지 네 발 달린 짐승, 육류알, 조류알, 생선알을 먹지 말라고 했어요. 두 번째, 모사, 거짓말, 망어, 가짜도인, 깨우치지 않고 깨우쳤다고 함. 이걸 대망어라고 그랬어요. 셋째, 마드야, 술, 곡주로 만든 거, 과일주를 만든 거. 한 방울도 마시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넷째, 마츠야, 성교, 섹스, 유사 성행위, 이성, 동성, 동물, 자유 등. 붓다께서는 수행자는 반드시 육식, 생선, 냄새도 안 된다고 했고요. 먹으면 수행에 마장이 생기므로 먹지 말라고 했고 채식을 하라고 하셨습니다. 분명히. 출가자와 정치인은 꼭 서산대사의 야설을 명심 기억해야 탈이 없습니다. 야설, 답설 야증거, 모름지기 눈 덮인 들판을 걸어갈 때 불수호란행, 그 발걸음을 어지러이 하지 말라. 금일 아행적, 오늘 내가 걸어간 발자취가 수작 후인정, 마침내 뒷사람의 이정표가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남겼어요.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천령사 주지 인암 금강입니다.
감사합니다, 스님.